오늘도 우리 새시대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잘못된 부분들을 말씀으로 바로잡고 세상 가운데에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는 놀라운 승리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능력 있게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고 세상 가운데에서 항상 승리하는 이런 다윗과 같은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씀 속에서의 다윗과 우리의 현실은 너무나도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너무나도 괴리감이 있고 거리가 멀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다윗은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고 이기는 사람인데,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하루하루도 제대로 버티지 못하고 한 주간도 능력 있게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삶을 볼 때 참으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되고 나는 안 되는지를 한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보고 우리의 삶을 바로 잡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계를 한번 생각해 볼 때에 아주 큰 기계가 작동을 하는 데 있어서 작은 문제만 생겨도 그 큰 기계가 멈추고 작동을 하지가 않습니다. 저는 큰 기계를 만져보지는 않지만 제가 다루어 봤던 기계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복사기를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제 크기만한 이런 복사기를 다룰 때 복사를 하려고 하니까 이 기계가 작동이 되질 않습니다. 뭔가 오류가 있다고 뜨면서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어느 부분에 어떠한 불순물, 이물질이 끼어 있으니 그 물질을 제거해야만 이 복사기가 작동을 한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찾아도 특별하게 이물질이 끼어 있는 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찾고 찾고 또 찾아보니까 진짜 손톱만한 이런 종이 쪼가리가 그 안에 끼어 있는데 그 조그만한 문제로 인해서 그 큰 복사기가 작동이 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에 펼쳐질 수 있는 우리는 그런 사람으로 창조되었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살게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뭔가 조그만한 죄가 들어왔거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지 못하고 나를 향해 살아가고 나를 위해 살아가게 될 때 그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능력이 발휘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신다면, 아, 내가 왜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지 못하는가? 왜 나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가? 그 원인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왜 승리하게 되고 왜 우리는 승리하지 못하는 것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오늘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반복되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 문장이 어떤 문장입니까? 6절과 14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라는 말씀입니다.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승리를 하게 해주셨는데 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 승리를 주셨나라는 것을 우리가 그 원인을 찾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윗이 그냥 자기를 위해서, 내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이스라엘의 땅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싸움을 하러 나갔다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승리를 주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다윗이 자기를 위해서 싸우러 나아가고 다른 이웃들의 것을 빼앗으려고 전쟁을 했더라면 다윗의 이 전쟁의 결과는 참으로 처참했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왜 이렇게 승리를 할 수 있었는지를 생각해 본다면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읽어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그 사명을 붙들고 살아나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셔서 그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사명을 붙들고 살아나가는 사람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반드시 승리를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이 세상에서 실패합니까? 그 이유는 사명을 놓치고 사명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보고 돈을 보고 성공을 보고 그러한 부수적인 일들을 쫓아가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기의 사명을 어떠한 사명으로 깨닫게 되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다는 마음을 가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제가 주님을 위해서 좋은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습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너무 잘했다, 너무 좋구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건 네가 할 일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아직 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보통 만약에 그러한 일이 있다면 아, 내 일이 아니구나, 지금은 하나님의 때가 아니구나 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다른 사람은 되는데 왜 저는 안 됩니까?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하나님의 때가 아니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때는 언제입니까? 라는 궁금증이 생기지 않습니까? 다윗은 그 질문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어냈고 자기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사명을 정확하게 이 다윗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온전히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읽어내고 그 일을 위해서 다윗이 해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너는 할 일이 아니다, 그건 네 일이 아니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그 성전을 건축한 일은 누구에게 맡겨진 것입니까? 다윗의 자손, 다윗의 아들이나 그 후손들에게 하나님은 맡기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왜 저는 안 됩니까? 다윗이 질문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대답을 들려주시지 않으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맡기시지 않았던 이유는 아직 이스라엘의 평화가 찾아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될 시기는 이스라엘의 평화가 찾아왔을 때 그때 성전이 건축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출애굽하셔서 지금까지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신 이유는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적들을 온전히 물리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대적들이 온전히 이스라엘 앞에 굴복하여서 진짜 평화가 찾아올 때 그때 하나님은 성전을 세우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었고 다윗이 그러면 아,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발견을 한 것입니다. 다윗이 이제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진정한 평화가 찾아올 때 성전이 건축된다면 내가 할 일은 대적들을 온전히 굴복시키는 일, 그것이 자기의 사명으로 주어졌다는 것을 온전히 깨닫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다윗이 온 이스라엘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대적들을 굴복시키고 전쟁을 치러서 그 대적들을 온전히 물리치는 일을 이 다윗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아냅니다. 블레셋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가장 까다로운 민족이고 참 그들을 굴복시키기 너무나도 어려운 민족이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자기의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을 온전히 굴복시키고 완전히 이 블레셋을 물리쳤을 때 그때서야 성전이 건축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치열하게 이 블레셋과 싸워서 그들로부터 항복을 받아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메덱 암마라는 뜻은 중요한 성읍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 빼앗은 성읍은 가드라는 성읍을 이 다윗이 빼앗았습니다. 블레셋 입장에서 이 가드라는 지역은 매우 중요한 성읍 중에 하나인데 그 도시를 다윗이 쳐서 점령을 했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완전한 항복을 받아내고 그들을 굴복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윗은 모압도 치고 소바도 치고 다메섹도 치고 그 외에 암몬과 아말렉과 에돔 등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굴복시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자신의 사명이고 이것을 온전히 이루어낼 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기의 시대에 성전이 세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심을 내는 이유는 자기의 사명이 성전을 지을 밑작업을 하는 것이 자기의 사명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붙들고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그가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게 해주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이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에 이 말씀을 오해하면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는데 왜 나는 하는 일마다 되지 않는가, 거기에 대한 고민이 생기고 하나님께서 나와 분명히 함께 하신다고 하셨는데 왜 하나님은 나에게 승리를 주시지 않는가 실망하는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잘 되게 하신다는 그러한 말씀이 아닙니다. 다윗이 돈을 위해서 전쟁을 했고 땅을 넓히기 위해서 전쟁을 했다면 이러한 결과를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내가 주식을 사면 왜 주식이 떨어지고 왜 집을 사면 집값이 떨어지고 하나님은 왜 내가 하는 것마다 이렇게 안 되게 하십니까? 다윗은 이렇게 잘 되게 하시면서 왜 저만 안 되게 하십니까? 이러한 말씀을 여러분들은 이제 하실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사명을 붙들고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고 집을 사는 것이 사명을 위해서 한 일입니까? 만약에 사명을 위해서 하셨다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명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내가 더 좀 행복하고 내가 좀 풍성하게 살기 위해서 하는 일들이라면 하나님께 우리가 이러한 하소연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들도 사명을 깨닫고 사명을 붙들고 살아나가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저를 통해서 이 지역사회가 변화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는 하는데 우리의 삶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내 삶 하나도 제대로 회복되지 않고 내 가정도 제대로 이끌지는 못하는데 무슨 수로 우리가 지역사회를 변화시키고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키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는 그 순간 여러분들을 통해서 지역사회가 변화가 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사명을 붙드는 자에게는 다윗에게 주셨던 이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에게도 나타나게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또한 오해되는 말씀이 있을 겁니다. 아니, 다윗도 전쟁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빼앗아서 자기가 가졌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거 사명을 빙자해서 자기도 은혜를 누리고 풍성한 복을 누리려고 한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다윗이 이 빼앗았던 금과 은과 놋과 철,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윗을 위해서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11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그 은금을 모두 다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도 드리고 자기도 가져간 거 아닙니까? 라고 오해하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준비해 왔습니다. 사무엘상 22장 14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이 어떠한 준비를 했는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이 환난 중이 이 전쟁 중입니다. 전쟁을 통해서 여호와의 성전을 위해서 지금 다윗이 전쟁을 치르는데 거기에서 전쟁에서 승리하면 전리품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전쟁 배상금을 받겠지만 이 고대 시대에는 그 전쟁 배상금 대신에 그 나라에서 그 지면은 모든 것을 빼앗깁니다. 거기서 얻은 모든 것들을 다윗은 여호와의 성전을 위해서 다 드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성전을 위해서 다윗이 금과 은과 놋과 철들을 다 준비해 놓고 창고에다가 보관해 둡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그 다음 아들과 후손 중에서 누군가가 하나님의 성전을 이제 지을 때 부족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다윗은 그 일을 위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드렸습니다. 모든 중심이 하나님께 가 있었고 그 모든 중심이 사명을 이루는 데에 온전히 집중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게 해주시고 이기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사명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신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이길 수 있도록 능력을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지 그 사명을 빨리 발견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살게 하시는 목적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읽어내시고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며 힘있게 달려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사명을 붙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갔더니 하나님의 역사가 그 바울을 통해서 놀랍고도 능력 있게 나타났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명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나를 세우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바울은 알고 그 일을 위해서 온전히 달려나아갔습니다. 그랬더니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바울도 고난을 당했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도 바울은 사명을 잃지 않고 온전한 믿음을 붙들고 나아갔더니 감옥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고 그 감옥을 지키는 간수장이 그곳에서 바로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였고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갈 때에 그 배가 파선을 당했습니다. 큰 풍랑을 만나서 아예 정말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있을 때 모든 선원들이 이제 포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이 바울은 사명을 붙들고 나아갔기 때문에 그 배에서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이제 바울이 통제하기 시작을 합니다. 바울의 말을 듣고 바울이 명하는 대로 행동하며 따라갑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그곳에서도 나타나지 않습니까? 어려운 일이 있고 생각지도 않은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사명을 붙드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든지 이기는 사람, 그 사람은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는 사람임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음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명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고 기도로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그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영혼의 치유를 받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고 이제는 죽겠다고 고백하는 그 사람이 들려주는 음악 소리를 듣고 하나님을 발견하고 영혼의 치유함을 받고 주님께 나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사람을 위로하는 일이 내 사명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만나는 그 사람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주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각자에게 비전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을 줄로 압니다. 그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십시오. 사탄과 악한 영들은 그 사명을 붙들지 못하도록 여러분들의 그 삶을 흔들어댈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게 만들 것이고 믿음을 붙들지 못하고 돈을 의지하게 만들고 사람을 의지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자기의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 유혹과 그 흔듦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넘어지지 마시고 오히려 그 악한 영들을 몰아내시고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완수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 사람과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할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이 십자가는 우리의 가난이나 질병이나 어려운 문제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십자가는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내 목숨을 다 드리겠다는 고백이며 이 십자가는 곧 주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의 사명을 붙들고 묵묵히 걸어가셨고 오늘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십자가가 때로는 무거워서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보다는 제 삶이 우선입니다라고 우선순위가 바뀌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의 믿음을 온전히 지키시고 주님을 향하여 내가 주를 위하여 살아간다는 그 마음을 결코 놓지 마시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그 사람과 함께 하시며 그 사람에게 놀라운 능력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걸어갈 때에 여러분 한 사람이 지역사회를 변화시킬 것이고 이 대한민국의 놀라운 역사의 바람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살아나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윗은 승리하고 우리는 실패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그 원인을 찾지 못하고 주님 앞에 불평하며 원망하며 살았던 지난날을 회개합니다. 이제 다윗이 사명을 붙들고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하여 세상 가운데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